그런 거 같아. 심판 있나?
네?
심판 심판 있어?
여기 하나요.
뭐 내가 볼게 하지 마. 너 쉬어.
성훈이 또 하드콜 찍어줘.
다도 볼게. 어? 다도.
아 여기, 여기 상대방 있는 데서 얘기하지 마.
아, 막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물어.
아니 아니 옆에서 옆에 상대 있잖아. 조용히 해.
뭐요?
너무 안 물어. 오,
파울 파울 파울. 형이 그거 죽을 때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죽을 때가 아니에요.
성훈이 형.
에이!
대신 3점 넣었잖아.
아니 억울 아 그게 아니 바닥에 수건이
심판은 억울하지 않다.
아하. 작게 맞으신다.
아이 에이 아이 에이
승준이가 저런 파울을?
아 근데 어제 많이 뛰어가지고 그럴 거예요.
승준아. 맞아.
어제 승준이 진짜 많이 뛰었거든요.
힘들어 보이더라. 아니 공을 못 줍던데?
아니 진짜 힘들어서 어제 거의 승준이 one team이었어.
맞아. 승준이
성훈아 그것도 그것도 봐주면 안 돼? 자유투 할 때 쏘면서 앞으로 나가. 그, 그
근데 나도 봤는데 따다하는 거
밟아줘야 돼.
아니 일단 볼게 볼게.
쏘고 나가면 바이럴 바이럴이잖아.
따 딸랑하고 발, 발 넘잖아.
나이스.
에
뭔 말인지 아는데
응.
일단 완료 있잖아. 그럼 상관없잖아.
라인 발 라인 발 라인 밟는다는 거 얘기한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어 맞아.
그러니까 자유투 쏘고 라인 밟으면 violation.
쏘고 나서 밟 밟잖아 자꾸. 내 말이 어렵구나.
아니 지금 이제 왜 이해했어.
오케이.
손의 동작 말하는 거 아니야?
아, 두 번이나 그래가지고.
아 그래.
Viol viol. 자유투 viol.
네, 심판이 바이럴이래.
바이 바이럴 섹시.
어제 어제 한 두 개 당했나?
어제 저희 당했거든요. 씨벌. 그런 거 겁나 잘 봐요. Violation만 있더라고.
야 뒤에서 덮치는데 심판 안 불던데.
안 불어요.
박아
아이고.
안 다치게.
오, 오 위험했다.
잘 막았어.
오, nice block.
나이스. 아이고.
웅리.
야 괴물.
에
야 공룡이야 공룡.
멋있다.
아니지.
오, 오.
자유투 40인데 저 정도면은 옛날에 더 빨랐겠다.
그래도 성훈이 씨 시간 내서 심판 보러 하던데. <laughs> 나이스.
오케이.
새끼 존나 좋아하네.
약간 두, 두 개 올려야겠다. 아까도 어시 있었던 것 같아.
아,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
지호 형이 원래 생각보다 패스 많이 하고. 파울 너무 많아.
태훈이 몇 개야?
파울 태훈님 아 이거 개인 기록지가 아니라서.
태훈이 형 이미 집에 가야 돼요.
지금 3파울이지?
네. 세 개예요 파울이.
형 이미 집에 가야 돼.
블랙 파울 세 개예요.
몇 분 됐는데 벌써 세 개요.
확실해요.
3분 지났나?
아 귀여워! 뭐해? 농구해줘 빨리.
새끼 몸은 에바 159 같이 생겨가지고 주머니에서 칼 나올 것 같아.
누구야? 기호 형이야? 계속 3점만 더. 아이고.
야, 씨, 이럴 바에 3위 승리가 낫다.
어, 슛이 너무 많아.
오이.
아우 까비.
어이.
나이스!
태훈 나이스. 태훈이 형 진짜 오늘 순환시대다 순환시대.
오늘은 태훈이 one tool이에요?
태훈이 완전. 니넨 그냥 거들이야.
아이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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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왜 이러고 있어?
이거 원래 안 좋아요 자유투? 약간 샤킬 오닐 같잖아요.
아 근데 좋았는데?
원래 좋았어.
아 원래 좋았어요.
아 그래?
엄청 좋았어.
어, 언제 좋았어요?
아 계속 좋았어요.
지금 수비에 몰빵해서 그래, 체력을.
너 오고 나서 안 좋았어. 자기 막 슛 연습 엄청 했다고.
아 맞아 그 저거 무슨 슛 배우러도 갔다 왔다 그러던데.
어, 그니까, 그니까.
아니 난 그때 야 슛 되게 잘 들어간다 했었는데 근데 약간 다친 이후로 그런 건가?
포물선이, 어, 포물선도 되게 이쁘게 들어가.
이게 약간 그 옛날 그 회복 다시 된 것 같아.
원상회귀하고.
태준!
에이! 수비해 수비해 빨리 오잖아.
성우 나 때문에.
에?
나 때문에 살짝.
아 이제 양 양발 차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올려야 돼.
벤치에서는 할 수 있다며.
오.
오오오.
잠깐 멈춰주세요 referee.
왜 왜 왜?
어, 부딪혔나 봐.
뭐, 뭐 뭐라고?
괜찮으세요?
주시고
저희 파스 있는데 드릴까요?
파스 좀 뿌.
괜찮으세요?
뭐, 뭐 맞았다고요?
종아리 맞았어요.
사이드.
아 뭘로 무릎으로?
어이구.
아, 너, 어 여기.
Good. Good. 오 아빠.
역시 초인적인 힘. 역시 아빠는 대단하다.
프리드로우 한 명씩 담그기 시작했다.
저희 그런 팀 아니잖아요.
아예 악에 맞섰어 지금. 농구하라고.
안돼 더 벌려놔!
몇 대 몇이야?
아 여기 여기 무삭제본이야 안돼 안돼 안돼
삭제 50만 원이에요. 편집비용 50이에요.
이거 감독판이라서 삭제 없어요.
이 삭제가 생각보다 비싸네.
커버 커버. 다.
용주 형 데리고 와 용주 형.
용정 일하러 왔어.
용주 형, 아 여기서 의학생 한 명 있어야 되는데
갑자기 뭐 까마귀야.
뭐야?
오. 오, 예, 예.
어이 태현이 분리.
잘한다.
태훈이 형 죽여놓으러 간다 이제.
오반이 잘한다. 어, 단단해.
아니 태훈이 형 거의 지금 말인데요 말?
질럿 같아. 아이고!
파울하지 마 파울 그만해.
맹렬하게.
아 근데 빠, 빠르다.
그러니까 왜 우린 저런 빠른 사람이 없어?
다 늙어가지고.
안 다치게 안 다치게.
분리.
아 우리 태준이 형이구나. 태준이 형 있지.
에! 에!
아!
아마 아마 찍었을 걸. 와, 아, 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다치면 안 돼.
이 목소리 존나 커.
너 이거 다 들어가.
성우 안전 관리잖아.
운동장까지 들리겠어.
안전관장이에요.
아니야 아니야 짧아 짧아.
어, 안에 수비 좋다.
아 끈적끈적하네.
아, 아까 그랬어야지. 에이.
야. 거의 뭐 장갑차야.
시간 1분 돼야 돼요? 예. 아, 아까부터
남은 시간 30초요.
태훈 저 새끼 컨디션 안 좋다고 신불알.
컨디션 오를 때까지 기다려라.
좀 더 벌려줘.
호호.
아이고.
아유.
어제 많이 뛰어서 그래.
하나 더! 천천히 해, 천천히.
어, 못 봤다.
이죠? 좀 올려.